안녕하세요, 매일이에요. 오늘은 이십칠 번. 이십칠 번은 이십오 번과 이십육 번을 플러스해 놓은 거야. 둘이 합쳐 놓은 거예요. 그런데 그거보다 마지막은 더 쉬워. 시작해 볼게요. 오른손 왼손 준비하시고 시 하나, 둘, 셋, 넷, 도. 이제 왼손이 움직여. 두 손 같이. 솔, 파, 미, 레, 도, 솔, 도, 솔, 도, 둘, 셋, 넷. 제가 오른손과 왼손이 이렇게 몇 개 없는 애들은 좀 오버해서 손을 좀 들고 그랬어요. 그거 잘 보시고 잘 따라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만나요.